네, 오늘 인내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야고보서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로켓 배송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쿠땡에서 이제 운영하는 방식인데, 이 로켓 배송이 나오고 나서 다양한 총알 배송, 번개 배송, 다양한 이 판매 처에서 이 택배 방식을 이제 이름을 붙여서 가장 빠른 택배, 하루 만에 도착한다, 그런 이제 마케팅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데, 예전에는 이 인터넷이나 특별히 어디에 주문을 하면 2박 3일 정도는 당연히 걸린다라고 생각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샌가 이제 우리는 오늘 시킨 택배가 내일 오지 않으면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혹시 잘못 배송된 것은 아닌가? 왜 이래 늦게 오는가? 라고 생각하게 되죠. 심지어 요즘은 새벽에 시키면 저녁 늦게 도착하거나 밤늦게 시켜도 새벽 일찍 도착하는, 심지어 봤는데 12시가 넘어서 시켰는데 아침 새벽 7시에 도착하는 그런 일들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을 예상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빨리빨리 오는 게 당연해져 버렸습니다. 우리가 이 택배뿐만이겠습니까? 우리 뭐든지 조금 이왕이면 빨리빨리 되면 좋아합니다. 식당에 갔을 때 음식이 빨리 나오면 좋아하고, 인터넷도 이왕이면 빠르면 좋고, 우리가 유튜브에서 영상을 딱 틀었을 때 로딩 시간이 없이 딱 하고 바로 영상이 재생되는 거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막 광고가 늘어지고 로딩이 늘어져서 영상이 재생 안 되고 하면 우리는 단 5초도 기다리지 못하고 왜 이렇게 늦냐고 불평불만을 합니다. 근데 외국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당연한 이야기는 아니더라고요. 당연히 인터넷이 느리고, 심지어 우리는 휴대폰이 고장나면 웬만하면 하루 만에 다 고칠 수 있습니다. 가서 줄 서면. 근데 이 외국에 가니까 그 휴대폰 AS 받는 거, 심지어 가전제품 AS 받는데 3달, 4달이 걸릴 정도로 오래 걸린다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아무렇지 않게 여긴답니다. 아, 그냥 그렇구나, 오래 걸리는구나, 그냥 그리고 언젠간 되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너무 이 빨리빨리, 대한민국이라는 이곳은 빨리 안 되면 안 되는 그런 문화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문화가 이 우리의 실생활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런 로켓 배송과 같은 빨리빨리의 문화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세례도 빨리 받아야 되고, 또 집사도 빨리 돼야 되고, 장로도 빨리 돼야 되고, 뭐든지 직분도 빨리빨리, 그리고 섬김도 이왕이면 빨리빨리 정해야 되고, 이왕 교회 왔으니까 빨리 섬겨야지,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 오늘 기도했으니까 당장 오늘 응답해 주시고 당장 내일 응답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 이왕이면 은혜도 내일 당장 주시고 오늘 당장 주시고, 뭐든지 다 빨리빨리 하고 싶어합니다.
이것이 어쩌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욕심이고 욕망이고 어쩌면 우리가 가진 연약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서 말씀은 그 반대, 참으라, 기다리라, 인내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인가? 계속해서 야고보서는 이 땅에서 교회가 살아가야 할 일, 살아가야 할 방법, 긍휼함, 거룩함, 겸손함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마지막 이 부분에 그런데 인내해야 된다. 어쩌면 야고보서가 이 모든 가르침을 통틀어서 마지막에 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는 자, 인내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 인내가 그동안 앞에서 설명했던 그런 수많은 신앙과 믿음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한번 결론을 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내는 믿음을 담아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는 계속해서 그 행함에 대해서 또한 믿음의 삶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강조했습니다. 근데 이 삶을 담아내는 어떤 모습, 어떤 이 표현, 마치 이 포장지와 같은 게 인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는다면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7절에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모든 것을 다 정리하면서 이렇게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할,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길이 참으라. 거룩함을 위해서도 참아야 되고 겸손함을 위해서도 참아야 되고 긍휼한 삶을 위해서도 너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하는 것, 참아내는 것, 견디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다. 그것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낼 때 나타나는 우리의 겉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인내라는 말과 우리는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내하는 삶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믿는 자만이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무언가를, 장난감을 사달라고 요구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엄마한테 엄마 이것 좀 사줘, 저것 좀 사줘. 근데 한 번만 얘기하는 애가 있고 계속해서 얘기하는 애가 있습니다. 한 번만 얘기하는 애는 엄마를 믿는 아이입니다. 그래, 조금 있다 아니면 며칠 뒤에 마트에 가서 사줄게. 그 말을 믿는 아이는 한 번만 얘기하겠죠. 그런데 계속 얘기하는 아이는 어떻습니까? 엄마의 말을 믿지 않는 아이겠죠. 그렇게 조르지 않으면 엄마가 안 사줄 것 같으니까 며칠 뒤에 사준다, 마트 가서 사줄게 했지만 계속 조르는 이유는 엄마의 그 말이 신뢰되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으면 인내할 수 없습니다. 그 때가 올 때까지 믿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이 7절의 말씀은 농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농부가 결실의 때 열매가 맺히는 그때까지 인내하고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나갈 수 있는 이유는 그 수개월 동안 농사를 지속적으로 지어낼 수 있는 언젠가 내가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그때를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농부가 당장 오늘 씨앗을 뿌리고 내일 물을 주며 그 다음날 싹이 트고 열매가 맺히지 않아서 전전긍긍하고 인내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이 농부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당장 직업을 바꿔야 되죠. 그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인내라는 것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기다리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결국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 인내하지 못하는 사람은 실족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자꾸 기대하게 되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둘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이런 연약함을 가진 게 우리 모든 인간들이 다 동일합니다. 하루 이틀 참는 것은 어렵지 않아도 일주일, 1년, 10년, 20년 그것들이 긴 시간들을 내 신앙을 지켜나가고 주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아는 목사님에게 기도 요청이 와서 같이 기도했던 일들이 있는데, 하나가 그 사역하는 교회에 한 자녀가, 중학생이 친구들이랑 이제 물놀이를 갔다가 이제 물놀이 수영을 잘 못하는데 물놀이를 갔다가 이제 심장마비가 오는 바람에 지금 혼수 상태에 빠졌다, 코마 상태에 빠졌다. 그러니까 같이 좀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막 그런 얘기를 나누고 같이 기도했던 적이 있는데, 과연 그 부모의 마음이 되었을 때 과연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인내할 수 있을까? 하나님 당장이라도 이 아이가 깨어나서 다시 원래 모습으로 달기를 원하는 게 그 부모의 마음이고 우리 지켜보는 우리의 마음일 텐데, 과연 하나님의 때는 무엇이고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기에 그 아이는 여전히 우리가 열심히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병상에 계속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가? 너무나 또 어려운 질문이겠죠. 하지만 어쩌면 이것도 극단적인 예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어쩌면 크게 다르지 않다 생각합니다.
정해져 있지 않은 순간들, 그런 정답들이 없는 그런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때는 무엇이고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지만 어느 것 하나 쉽게 결정할 수 없고 어느 것 하나 단정 지을 수 없는 그런 순간 속에 주님의 때와 뜻을 기다린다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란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조금만 우리 믿음이 흔들려도 하나님 기대하기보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방법은 무엇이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인간의 방법과 나의 어떤 나름의 어떤 잔머리와 나름의 어떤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인내라는 것으로 설명되어야 되는 것이죠. 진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인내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작정 인내하라 하시겠습니까? 농부가 무작정 그 결실의 때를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맞이하면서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따라 결실의 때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른 비와 같은 은혜, 늦은 비와 같은 은혜를 지속적으로 부어주고 계시는 것이죠. 무작정 그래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님의 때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참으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심을 통해서 매일매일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통해 우리가 하루하루 더 인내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마치 농사짓는 농부에게 이 가뭄 끝에 오는 봄비처럼, 우리 메말라 있는 영혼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심으로 또 하루를 또 1년을 주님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또한 그 늦은 비라 하면 그 결실의 때가 이르기 직전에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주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그 늦은 비를 기다리면서 우리 농부의 삶, 인내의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그때 우리의 믿음이 틀리지 않았음을, 우리의 인내가 헛되지 않았음을 열매 맺는 그때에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해 야고보서는 한 번 더 얘기합니다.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님의 때가, 주님의 다시 오심이 가까웠다. 야고보서가 말하는 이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마음을 단단하게 하라, 이 말은 쉽게 말해서 마음을 딱 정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도 저도 아닌 마음 상태로 인내할 수 없다. 이도 저도 아닌 상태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없다. 딱 마음을 정해야 된다. 마음을 확정해야 된다. 이 말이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이 말입니다. 즉 앞서서 야고보서가 계속 강조했던 대로 두 마음 말고 온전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인내의 삶을 살 수 있다. 우리가 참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세상과 하나님 양쪽에 마음을 두는 두 마음의 신자, 두 마음의 교회가 아닌 온전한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참된 신자, 참된 믿음만이 우리를 인내의 삶으로 이끌고 우리의 인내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 우리는 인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의심하는 순간 우리는 온전한 인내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아까 장난감 얘기를 했지만 이 아이에게 엄마의 말이 의심이 드는 순간 또 이야기할 수밖에 없고 다시 한번 어리광을 피우고 떼를 쓸 수밖에 없겠죠. 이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확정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굳건해지지 않으면 자꾸 우리는 세상에 다른 것에 시선을 돌리고 인내하지 못하고 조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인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충만하다면, 우리의 믿음이 잘 잡혀 있다면 우리의 삶의 <coughs> 모습이 인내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인내해야 합니다. 긍휼의 삶을 살기 위해서 인내해야 합니다. 겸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인내해야 됩니다. 인내 없이는 거룩을 이룰 수도, 겸손을 이룰 수도, 긍휼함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이 사람의 연약함을 받아들인다, 이해한다, 용납한다에 기다림과 인내 없이 그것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려고 하는데 자꾸 하나님 앞에 나의 뜻을 요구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때와 뜻을 기다리지 못하는 그 인내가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겠습니까? 거룩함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의 정욕과 유혹과 시험들을 견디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그것들에게 넘어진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땅의 삶에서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 있겠습니까? 즉 믿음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인내하는 것이다. 결국 우리 중심에 하나님을 꼭 붙들고 버티고 견디고 싸워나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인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면 진짜 믿음이 충만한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은 여유롭습니다. 넉넉합니다. 조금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혹여나 이 시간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아, 여전히 나는 인내하지 못하고 있구나, 여전히 나의 믿음이 부족하거나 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아, 혹시 내가 조급한 부분은 없었는가, 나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사람을 상대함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함에 있어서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조급했던 부분은 없었는가 돌아본다면 아, 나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부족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은 인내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그 인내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참아야지, 참아야지, 그런 용을 쓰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된 인내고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작정 아 그래 다 받아주고 그냥 다 기다리고 뭐 다 안 하고 그런 것들이 인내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쩌면 그건 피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견뎌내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지 회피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닙니다. 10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지자들을 본받으라. 선지자들을 이 우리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선지자들이 이 땅에서 고통받고 고난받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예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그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어쩌면 고난이 올 수도 있고 어쩌면 오래 참아야 할 수도 있는 그때에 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선지자와 교사와 신자들이 이뤄냈던 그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받아야 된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쩌면 세상이 보기에 그런 일들은 참으로 미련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세상의 기준에서는 그만큼 비참한 일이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믿음 때문에 죽어나갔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순교를 당했고, 그 믿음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해야 했고, 그 믿음 때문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야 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손가락질했고 조롱했고 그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가장 높은 그 자리, 하늘 보좌 우편에 우리를 앉히시고 마치 우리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선물하여 주셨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는 어쩌면 고난당할 수 있고 참아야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미 성경이, 이미 기독교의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세상이 보기에는 엄청 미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으로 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 기준을 바꾸지 않으면, 그 우리의 관점을 바꾸지 않으면 절대 인내의 삶, 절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것을 취하고 세상의 것을 쟁취하고 세상의 것을 누리는 것이 좋은 삶이고 복된 삶이라 생각한다면 어찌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인내하는 삶을 기쁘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것을 믿음이라 하고 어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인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세상이 보기에는 조금 미련할지라도, 조금 부족해 보일지라도, 어쩌면 세상에 손가락질 당할지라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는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우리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오늘 본문은 욥에 대해서 예를 들어 인내하는 자, 왜 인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가? 우리가 세상에서 그 인내하는 삶이 무시당하고 세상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인생처럼 보이지만 왜 인내해야 되는가? 그것은 욥의 삶을 보아야 된다. 욥의 삶을. 욥의 삶이 어땠습니까? 우리는 욥이 참으로 인내한 사람이다. 욥기를 제대로 읽지 못한 사람입니다. 제가 재작년쯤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욥기에 대해서 한 네다섯 번에 걸쳐서 설교했던 적이 있습니다. 돌아보니 욥이 참 불평과 불만이 많았던 사람이고 결국 인내하지 못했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했었죠. 처음에는 그래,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방법이 있을 거야. 근데 결국에는 그도 끝까지 인내하지 못했습니다. 아내에게, 친구들에게, 결국 하나님에게 자신이 가진 그 마음들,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면서 더 이상 나는 견딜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저주하고 세상을 저주했던 것이 인내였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왜 이 자리, 왜 이 본문은 욥의 인내를 보았는가라고 이야기할까요? 욥기의 결말은 하나님께서 욥을 만나고 욥이 하나님을 만나면서 아, 나의 부족함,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내가 교만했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를 겸손케 하시고 결국 인내케 하시는 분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이처럼 인내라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주님의 결말이었던 것이죠. 욥이 처음에 겸손한 척했지만 겸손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인내하지 못했던 그 모습들은 결국엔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일하심을 통해, 은혜 주심을 통해, 그를 만나심을 통해 그가 참된 인내의 삶을 살게 되었던 것처럼, 어쩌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인내하지 못할지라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조급해할지라도, 지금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떼쓰고 애쓰는 그런 사람 모습일지 몰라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결말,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를 더욱더 인내케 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견디게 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게 하실 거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용쓰고 애쓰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이미 주님께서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과정을 밟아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잘하고 있을 때도 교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버텨낸다는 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내 삶을 그 주님의 완전한 모습, 영화로운 그 상태, 완전한 구원의 상태까지 예정하셨기 때문에, 이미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까지 견디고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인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잘 참는 사람이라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 인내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내케 하시기에, 우리를 견디게 하시기에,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자비를 구하고 주님의 긍휼하심 안에 주님, 내가 이 땅에서 인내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인 것입니다. 어쩌면 인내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발견할 때 비로소 진짜 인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부산의 야구 열기가 뜨겁습니다. 너무 이 롯데자이언츠가 잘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항상 뭐 이 야구에는 그런 뭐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뭐 이 격언이라 해야 되나? 아주 뭐 명언이라 해야 되나? 야구는 2회 말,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다. 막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응원하는 입장에서 9회 말 투아웃 말로 이 한 점을 먹으면 이제 아마 안타를 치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상대팀 타자가 다 안타를 치면 역전을 당할 수 있는, 팀이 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실점 위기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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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를 맞지 않는 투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 투수가 올라와도, 그런 사람이 올라와도 이 9회 말 투아웃 만루 조금이라도 잘못했다가는 실점할 수 있는 그 위기에서는 두려울 수밖에 없고 혹시나 지면 어떡하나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게 지켜보는 사람의 입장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 그 끝은 어떻습니까? 결국 그 투수가 맞고 팀이 승리를 하게 되면 그 조급함이, 그 인내하지 못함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인생이 참으로 항상 실점 위기 같습니다. 항상 삐끗하면 쓰러질 것 같고, 삐끗하면 사탄에게 내 시험 들 것 같고, 삐끗하면 뭔가 실패할 것 같은 그런 인생이 어쩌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뒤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절대 안타를 맞지 않는 그런 투수처럼 절대 패배하지 않는, 아니 승리밖에 모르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안다면 어쩌면 우리는 조급함이 아니라 주님께서 승리하실 그때를 기대하고 바라면서 인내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인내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셨음을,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가실 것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뭐 9회 말 투아웃이라 해서 아무리 공을 잘 던지는 사람이 있다 해서 그 팬이 올라가가지고 공을 던져서 그 실점 위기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 와서 그 일을 해내야 되는 것이죠. 이처럼 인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해나갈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지만 참된 인내로 주님의 뜻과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해. 하나님, 여전히 나는 연약합니다. 여전히 나는 조급합니다. 여전히 또 하루를 실수하고 넘어지고 견디기가 힘듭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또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또 하루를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또 하루를 사탄과 세상의 공격에서 버텨나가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함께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우리 입술에서 매일매일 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공격이 영적인 것뿐만이겠어요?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 직장 상사, 직장 후배, 그리고 어쩌면 가까운 나의 가족까지도 나의 믿음과 나의 신뢰를 흔드는 일들이 아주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깡으로 버텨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주님이 우리에게 인내케 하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견뎌낼 수 있습니다. 버텨낼 수 있습니다. 신앙은 주님의 뜻과 때를 기다리며 버텨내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쁨가족 모두가 그 믿음으로 참된 인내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